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오랜만에 또 기자분들과. 자, 그러면 우리 재중 씨 간단한 소감 프리스타일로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분들 왼쪽 앞에 어딜 봐야 될지 확인을 가운데 봐주시고. 자, 그럼 2012 둘, 셋, 불러주세요. <laughs> 정말 감격적인 순간입니다. 예, 긴장했고요. 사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JYJ 마이크를 모아서 영상 매체 기자님들과 간단한 소감을 말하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JYJ 김재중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JYJ 멤버십 위크가 이렇게 정말 거대하게 치러질지는 저도 상상도 못했는데 사실 아까 저희가 구경을 잠시 하고 왔어요. 근데 일단 저희 본인들도 굉장히 기분이 좋고 여러분들도 그리고 팬분들도 아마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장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날씨 굉장히 더운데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만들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박람회의 의미를 굳이 부여한다면 저희들이 주인공이 아닌 저희들을 정말 언제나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들을 위한 공간, 그리고 그런 분들이 될 수 있는 그런 박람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단지 또 영상을 보는 것만이 아닌 정말 체험해볼 수 있는 그런 체험 시스템들이 정말 콘텐츠들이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해 주셔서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이 박람회는 정말 팬 여러분들을 위한 공간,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라고요. 여기 안에서 제공되는 물이나 부채나 팝콘 정말 전부 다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예, 많이 드시고 뭐 하나 빠짐없이 그런 선물들도 다 잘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예. 저희 화이팅!
JYJ 화이팅! 즐거운 관람 되세요.
즐거운 관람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손 한번 크게 한번 흔들어주세요. 네. 4일 동안 벌어지는 2012 JYJ 멤버십 위크 개막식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